어때 방금 거? 너는 도저히 흉내낼 수도 없겠지? 상승기류를 발생시켜 하늘 높이 날아오르는 나의 기술. 하늘의 지배자 리토족 사이에서도 예술이라고까지 일컬어지는 테크닉. 이 기술을 지니고 있으면 재앙가논과의 전투를 유리하게 이끌 수 있을 게 분명하다고. 그리고 일족 중에서도 최고라 평가받는 화살의 명수, 즉 나 리발이야말로 제왕 토벌의 핵심 전력으로 어울리는 전사란 말이야. 그런데도 나에게 맡겨진 사명은 너의 지원뿐. 네가 그 낡아빠진 퇴마의 검이라는 것의 주인이라는 이유 하나로 하, 정말 어리석은 일이야. 이런, 화났어? 그러면 승부라도 해볼 테야. 장소는 그래, 저기는 어떨까? <laughs> 아, 미안 미안. 네 혼자 힘으로는 저 신수에 가는 것도 불가능했나? <laughs>